정말 오랜만에 출간 계약을 했어요. 여행 더하기 내면아이라는 주제의 에세이 책이 나오게 되는데요. 여행 에세이는 참 출간이 어렵습니다. 이제는 한 시인의 하늘호수로 떠난 이야기라거나 배낭 하나로 세계 일주를 한 바람의 딸 이야기를 들으며 해외여행에 대한 환상을 품었던 그 시절이 아니기 때문이겠죠. 제 노트북 속에서 몇 번을 고쳤다 잠들어버린 빨강머리 앤의 섬 프린스 에드워드 섬 여행기가 드디어 세상에 나오게 되었어요. 잡지로 유명한 좋은 생각에서 자비출판과 수익출판 서비스를 시작했는데요. 감사하게도 출판 앰버서더로 선정돼서 그 서비스를 먼저 체험해 볼 수 있게 되었어요. 덕분에 제 여행 에세이도 세상에 나오게 되었습니다. 오랫동안 사랑받았던 출판사인 만큼 표지도 잘 나온 것 같고요. 곧 세상에 나올 저 썸머의 신간 앤 아직도 나는 내가 필요해와 좋은 생각의 출판 서비스 많이 기대해주세요.